이번에는 선생님의 전문 불륜.
네. 네. 인연합의 불륜!
<laughs> 그때 당시에 그거 영상 찍었으면 정말 재밌었을 건데, 네.
<laughs> 많이 하지. 맞아.
그 비방을 하셨잖아요.
응.
근데 불륜 커플을 찢어 놓으려고
네, 그때 진짜 많이 비방하러 우리 같이 갔지?
같이 갔지 그때.
그래. 막 붙어갖고 안 돼요, 안 돼요 막 이랬지?
<laughs> 그치?
<laughs>
그거를 이제 하셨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 좀 해주세요.
네. 제가 이거는 새로운 비방 중에 하나인데 솔직히 사람 이름은 빨간 펜으로 쓰지 말라고 하잖아요. 내 남편이 바람을 핀다 어떤 년이랑, 내 마누라가 어떤 새끼랑 바람을 핀다, 막 화가 존나 치밀어. 이 영상을 꼭 끝까지 보세요. <laughs> 일단은 바다에 가서 본인이 직접 조개를 주워야 돼요. 글씨를 쓸 수 있는 정도의 크기의 조개를 주워야겠지? 거기에 남녀 사주를 적어요. 이름하고 빨간 펜으로. 그 다음에 그거를 발로 밟아.
깨버려.
깨버려. 씨발 둘이 깨지라고. 그리고 모래와 함께 바다에 뿌려요. 뿔뿔이 흩어지라고.
오, 오, 오.
그게 비방이야. 한번 해보세요. 씨발 안 되면 찾아와. <laughs> 굿해야 되니까.
<laughs> 커플, 그러니까 그 커플 다 찢어졌잖아요.
<laughs> 여러 가지 비방들이 굉장히 많아요. 네네네, 맞아요.
네.
제가 잘하는 비방 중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거는 새로운 비방이어가지고 구독자분들한테 푸는 거고, 또 다른 비방이 궁금하다 싶으면 연락 주시고 예약해주세요.